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5장 24절의 말씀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과의 동행입니다. 본문 22절에 보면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에녹의 모습을 봅니다. 여기서 동행한다라는 것은 할라크라는 히브리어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산책하다. 여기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며 인격적 교제를 나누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죄악이 관연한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의 뜻을 쫓아 산 자로는 또한 노아도 그 역시 하나님과 동행한 자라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걷는다라는 것입니다. 에녹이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며 하나님의 형상을 닮으려 노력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속적인 순종으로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동행하는 삶이란 생각과 말과 행동에 있어서 하나님만 기쁘게 하는 삶이며 자신의 욕망이나 의지보다 하나님의 뜻을 받들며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가는 순간까지 지속적인 순종의 삶을 에녹은 살아갔습니다. 오늘 우리의 순종이 환경이나 상황에 따라 좌우되지 않고 오늘 에녹의 모습처럼 300년 동안 한결같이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받고 순종할 때 우리 삶은 승리합니다. 오늘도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루를 승리하며 걸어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비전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내가 걸어온 길, 길고도 짧은 길, 내 힘으로 걸어온 줄 알았는데 여기까지 온 것도 주가 동행함이라. 주님 나와 동행하심이라.
때론 험한 길에서 폭풍우를 만나고 때론 가시밭길에서 고난을 당하나 주님 동행.